드니스에서 보명 추공 붙은 스페이스 레어링이 좋냐?
나를 지켜줘요. 숲의 힘으로.
방이면 방이면 좋지 그거는. 내가 극공 드니스만 다섯 건데, 아 이거 끝나고 방 드니스 한번 타볼까? 심심한데? 아니다, 빼자. 잠깐만. 저게 스페이스 레어링이 보명 추공 붙은데 공, 저 공드니스 쓰면 쓰레기야. 근데 방드니스 쓰면 좋아. 효율 특성을 따져야 돼. 어, 나 기타 친 건가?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죄송해요.
봄의 향기를.
드니스는 가능한 빨리 라인 밀어주시고, 웬만 건물 때려. 건물 때리는 게 레벨 좋아.
가득히.
드니스 성장량은 뭐랄까 어중간하달까? 죽으면 성장력이 느려. 근데 이기잖아? 그럼 성장력이 빨라. 이게 바로 드니스.
흩날려줘요.
버려? 버린다고? 이어서 해라? 난 어차피 공등에서 저런 거 안 쓰는데.
봄의 향기를.
드니스 하나 근데 정말.
흩날려줘요.
오 쉣!
지켜줘요.
병신!
이렇게 우리는 짓밟았어.
아싸, 스페이스 더 빨랐다. 거기에 시바가 있지 이제 지금. 맘대로. 방탈 거면 쓰고.
나를 지켜줘요.
어 잠깐만. 아 씨발 먹고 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돼. 장갑을 사야 돼.
흩날려줘요.
옛날에 이런 테, 테크 트리 타고 이런 테크로 해서 템트리 타고 했었거든? 안 좋아. 장갑을 찍는 게 호의득이야. 내가 그때 병신이었어.
가득히.
영상이 있나? 아마 첫 미칼? 드니스 당시에 내가 아마 했을 거야 그거를.
안아줘요.
아 씨발, 나 적군 거다니. 그때 아마 목 일 장 일 모 목걸이, 이 장 이 모 이 목 이렇게 갔는데 전혀 안 좋아. 시바가 저기 있네. 어우, 저 위치 저 드래기가 있네. 아니네.
봄의 향기를.
시바 있어서 한번 못 하겠고
날 지켜줘요.
무조건 아이작 따주고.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아마 괜찮아. 여유는 있어. 목걸이 사도 그렇게 없는 거 아니야. 근데 문제는 시바가 어, 어디서 나올지가 그게 의미야. 이거 저 있네? 어, 그럼 완전 빵이지.
흩날려줘요.
아마 시바가 중앙 쪽에서 올 수 있어.
나를 지켜줘요.
노티 가자 그냥. 어차피 시바한테 한 방에 뒤지면 한 방에 뒤진 거고. 이렇게 말이지. 하!
이렇게 짓밟았어.
나의 예상은 적중했지. 궁링? 드니스 방타면 궁링 필요가 없지. 응, 좋아. 드니스 방타면 필요한 게 민들레랑 그건데, 궁은 지속시간 붙은 거가, 아이씨, 잠깐만. 궁유닉 아니면은, 아니면 궁에다 끼고 해도 됨. 방타고 나중에 공탱 찢을 거잖아, 어차피. 그래서 그 뒤를 생각해갖고 궁링 말고 봄양, 궁링에 넣어서 봄양 해줬는데 궁이 유닉이잖아? 그러면은 얼마나 궁링에 껴. 그리고 어씨야, 그게 훨 이득이야 진짜.
흩날려줘요.
미안 미안 미안, 이거 내가 잘못했다. 안돼, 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
미안해요.
아, 미안. 대신 이거 우리가 막아야지.
흩날려줘요.
왼장에 시바 먼저 따주세요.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날 지켜줘.
좋됐다. 아, 스페이스 깜빡했어. 아, 짜! 바위. 으허, 아파. 나도 극방이야. 다음 판 극방 드니스 한번 해볼까나? 방 드니스 재밌거든. 아니다, 극방은 좀 애매한가? 아니다, 극방이 가야겠다. 시바가 원딜 따고 다니는데 시바 역광징이 드, 드니스 하면 좋아. 레이더 끼면 시바 역관광이야 바로. 물론 맵 리딩 엄청나게 요구돼. 반응 속도하고. 이거 타이밍 잘못 잡으면 끝이야. 저게만큼 훅 가는 거지.
트로퍼? 잘 타겠는데.
아니, 건물 미는 게 더 이득인데?
트로퍼? 잘 타겠는데.
드니스 하면 trooper 할 때만 진짜 같이 잡아야 돼, 무조건. Trooper 녹일 수 있는 게 드니스야. 어, 뭐야. 레이더 끝났네? 시바찡이 안 보여.
가겠어요.
민들레는 가능하면 안 쓰면 안 써야 되는데 여유 있어서 좋고. 상황 유리하네. 삼 장 가야겠다.
흩날려줘요.
곧 시바가 나타날 때가 됐어. 아마 내가 혼자 떨고 또 올 거야. 으, 다무 있네.
봄의 향기로 흩날려줘요.
오케이, 기절 들어갔고. 이러면 시바 나타날 때 됐는데 언제쯤 나타나지? 여기 있다. 시바 따주고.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안녕? 따주고 찍고.
숲의 힘
푸.
흩날려줘요.
이게 재밌단 말이지. 어우, 쏘리. 저쪽 시바 이제 나 때문에 빡칠 거야. 되는 게 없거든. 가능하면 호자 따야 되는데. 오케이. 오씨, 뭐야 이거. 아, 잠만 형.
견뎌.
아, 노티인데. 너무하네. 그래, 조져버려 저거. 이것이 드니스 방이라며. 그걸 믿어? 아니, 나 진짜 믿었어? <laughs> 진짜 믿을 줄 몰랐는데? 내가 딜을 맞으면 딱 알 거 아니야. 그걸 믿었어. 아싸, 게이드. 이 아니야, 잠깐만. 다음에 키 중에 아, 더 손해인데? 아니, 괜찮아. 한 명 낚았다 생각하지 뭐. 아, 요즘 웨딩이 진짜 많이 보인다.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완전 웨딩 시즌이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trooper 먹어. 그게 이득이야. 이거 하고 타로도 trooper 먹어 하잖아. 파이크 빨아. 그러면 trooper가 녹는 현장을 보실 수 있죠.
봄의 향기로 흩날려줘요.
땄어요. 삼 초? 삼 초면 돼. 더 걸렸나? 자, 이제 난 방템을 찍기 시작하면 되고.
나를 지켜줘요.
어, thank you. 근처에 다무가 보이는데 시바가 어디서 나올지가. 다무 낚시칠까나? 레이더 효과 다 끝나간당. 여기 있으면 불리해. 저 빡, 저거 너멀 안 보이잖아. 왜냐면 사방이 탁 트인 곳에서 시바 역관같이기도 한데. 곧 돌아다닐 텐데, 시바 이 녀석. 안 돌아다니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아, 어떡하지?
플라워.
애들 일단 여기서 따고. 안 되겠다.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나를 지켜줘요.
감싸 안아줘요.
안녕?
우리를 잊지 마.
좀 부탁해. 어, 쏘리. 아, 나 스페이스 없는데?
선셋 플라워.
뭐 그래도 일 팀 찍었으니까. 아마 이 근처에 시바가 올 거야, 곧. 와야 돼. 와야 돼, 진짜. 아, 뭐야. 시바 죽었었어? 어쩌 죽었대? 이러면 빡! 한 명 따고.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드니스의 딜량 엄청나지.
나를 지켜 흩날려줘요.
이신 안 찍었네, 아직도. 아, 이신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쯤 가면 시바가 안, 왜 이렇게 안 뜨지? 그건 나탈 때 됐는데.
봄의 향기를 가득히.
비용신들.
선셋 플라워.
아프지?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선셋 플라워.
아프지? 깽깽이들아. 이게 득궁 드니스란다. 이신을 찍어야 하는데 찍질 못하겠네. 아니야, 잡아. 그래, 그렇지.
나를 지켜줘요.
야, 이속 그렇게 빨라. 이속 정말 빠르네?
가득히.
그러면, 아, 철거반. 건물을 밀어줘요. 웬만하면 타주고, 건물은. 하고.
나를 지켜 감싸 안아줘요.
방금 뭐였지? 렉이 심했어. 아, 저쪽 아이작 레벨 아직 십구구나. 어쩐지 잘 녹더라.
흩날려줘요.
어이씨, 이러면 빼줘야 돼. 이런 빼줘. 어려워, 이러면.
봄의 향기를
이속 버프가, 이속 감소, 디버프.
가득히.
이런 게이드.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봄의 향기를
백 어택 치고.
날 지켜줘요.
하!
흩날려줘.
호자 레이저, 아, 쌍! 씨바 새끼. 씨반 새끼. 씨바 새끼. 씨바 싫어. 여관 가면 되는데, 맞으면 싫어. 맞으면 싫어. 와, 레베카 혼자 나왔네.
우리 팀 웨딩이 몇 명이야? 우리 팀 웨딩 몇 명이야? 아이작 웨딩, 레베카 웨딩, 타라는 아니네? 드랙이 웨, 웨딩 있는가? 아 잠깐, 우리 팀 드랙이 있었어? 우리 팀 드랙이 있었어? 전혀 몰랐는데? <laughs> 아이씨, 씨발.
에린이여, 나를 지키소서.
진짜 쩐다. 와, 진짜 운 좋다.
플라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쩔었어 진짜.
봄의 향기를 흩날려줘요.
이러면 저 아이작의 딜이 안 나온 동시에 개처 맞죠? 아 잠깐만. 이러면 빼.
봄의 향기를. 선셋 플라워.
술은 먹어. 제발! 왜 안 죽었어? 망했다. 보명 쓸걸. 보명 아낀다고 평타를 썼더니만. 지금 압도적인 랩차로 발랐는데 내가 죽으면 엄청난 발목이야. 이걸 이겨야 돼. 근데 이겼어. 한 명이 공지 막고 하면 되겠다. 아니다, 공지 막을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들어, 바로 들어가도 되나? 아, 공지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미는 게 더 이득이긴 하겠는데. 오호. 잠깐, 여러분, 공지요, 공지요, 여러분, 공지요. 상중요 쩔었고요. 여러분, 공지요. 공지 나오면 원래 드니스가 있으면 드니스가 바로 가서 바로 막아야 되는데 몰랐어?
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
아이 뭐 저쪽 내가 방금 믿고 있는데.
플라워.
야, 시바의 암살력은 세계 제일 이솔이란 건가? 낚시 칠까? 낚시가 불가능한 거 아니야. 이런 철거반 영화 드니스 낚시가 쉬워. 저런 거 벽 끼고 그냥 대기 까면 돼. 그, 근처에 철거반 먹으러 오지? 죽여. 끝이야. 그게 낚시야.
봄의 향기를 날 지켜줘요.
아, 가, 가나면 드니스 시야 노출되면 안 되는데. 뭐야? 아, 진짜 많이 죽네. 후반 가자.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죽었어. 힐만 굴렀는데 힐도 스킬이야. 힐도 스킬이야. 아, 망했다. 리스폰이 너무 길어. 도핑해서 더 길었겠지? 레베카 누님의 캐리를 믿겠소. 뜨아, 오, 쩐당. 안돼. 누나, 좀만 버텨. 드니스 궁 체력 회복이 사기 먹었던데 완전히. 오십 퍼센트나 회복돼 대충 보면은. 뜨뜨뜨르뜨뜨 뜨뜨르뜨뜨 뜨뜨뜨르뜨뜨 뜨뜨르뜨뜨. 원래 여기서 허리에 찍어서 공속을 높이면 좋겠지만 시바 때 바지를 찍은 게 더 좋겠어.
그 시절로 돌아가기
근데 저쪽 호자도 없으니. 반갑다 클렌장어. 나 때 인생 망한 놈.
선셋 플라워.
내가 전마들 하게 되면 방드니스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공지야? 헐? 제가 전마들 하게 되면 방드니스 보여드릴게요.
선셋 플라워.
꺼져. 아, 또 와! 아, 씨앙, 다 뗐다.
나를 지켜줘.
힐하면 안 돼, 힐하면 안 돼. 아, 제발. 나 살고 싶어. 빠! 미친. 데미지 봐라. 데미지 보소. 아직 호장 살아있는데 막을 수 있어. 막아. 좀만 막아. 좀만 막아. 나갔네? 어쩔 수 없지 뭐 그러면. 피씨인가? 올, 키 다 살았네. 나 빼고. 왕따 된 기분이야.
음, 음, 음. 한국말, 한국말 잘 몰라요? 잘 아시네. 밥 먹자고? 안 먹어. 치킨이나 뜻 가져와 그냥. 저 귀여운 새끼 어디서 만난 것 같은데? 뭐야 방금. 딱, 빡, 빡. 어, 으, 어.
그 시절로 돌아가.
이러면은 트름 먹자. 어휴, 허리 찍어붙네. 까짓 거 트름 녹이지 뭐.
봄의 향기로 가득히. 그 아름다운
녹가. 트름 내 거야.
선셋 플라워 나를 지켜줘요.
니가 병신.
봄의 향기로
나에겐 전지가 있지. 짱짱 강력한 전지가 있지.
가득히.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로
이러면 이속 감소 버프에 걸리기. 어, 씨양.
날려줘요.
뭐야 이거?
잊지 마.
뭐야 이거? 웃자라고. 그랬어, 웃자라고 나보고. 이건 무시하고. 이렇게 근접전 공격되면 그냥 평타 써요. 평타가 더, 평타가 역광, 강강칠 수 있어. 어, 잠만.
흩날려줘요. 날 지켜줘요.
됐어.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얘 타워 때리면 돼. 전지까지 왔네.
흩날려줘요. 나를 지켜줘요.
역관광. 게이드.
선셋 플라워
수고. 낄낄낄낄.
날 지켜줘요.
해봐? 해봐, 이중격자야. 이게
에린의 고통을 기억해.
뭐야?